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역사는 최태성 빵. 네. 자, 우리가 지금 이제 고대 경제와 사회로 들어올 텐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한테 한번 좀 이야기 드릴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행운은 노력하는 자에게 운명이 가져다주는 달이다. 오! <laughs> 멋있는 말인 것 같아요, 그죠? 근데 그냥 멋진 말에 그치는 게 아니라 글쎄요, 이 사람의 어떤 삶의 모습은 좀 다양하겠지만 제 모습을 이렇게 비춰보면 그랬던 것 같아요. 의도하진 않았어요. 의도하진 않았는데 그냥 하루하루 그냥 열심히 살았나? <laughs> 그건 좀 그렇고 하여튼 바쁘게 살았던 것 같아요. 바쁘게 살다 보니까 진짜 우연찮게 좋은 기회들이 이렇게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진짜 행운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행운이라고 하는 그 연결들은 그냥 온 게 아니라 그냥 하루하루 열심히라는 표현은 제가 쓰기가 좀 부담스럽고요. 그냥 하루하루 바쁘게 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연결되지 않았는가라는 걸 제 삶 속에서 좀 느껴보고 있습니다. 그럴 거예요, 여러분들. 행운은요, 그냥 툭 오는 로또와 같은 게 아니라 그렇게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바쁘게 그리고 열심히 사는 여러분에게 운명이 가져다주는 선물 다리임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열심히 하실 것이죠? 노력하실 것이죠? 네, 그럼 여러분들 행운이 올 겁니다. 여러분의 럭키를 기원하며. 자, 이제 여러분들 이 고대의 경제와 사회인데, 여러분들 이번 타임은 좀 우리 좀 빠르게 갑시다. 네, 앞에 조금 좀 이렇게 많은 설명이 있었잖아요. 이번 좀 빠르게. 왜냐면 복습이야, 복습. 배웠던 거 다시 한번 복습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경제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요. 경제는 우리가 이제 살펴볼 분야가 뭐냐면 조세 분야, 세금 분야죠. 세금 분야. 예. 그리고 무역은 또 어떻게 이때 활동했는지 무역 분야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제 활동은 어땠는지, 네, 경제 활동은 어땠는지 그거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뭐 제일 중요한 건 토지죠, 토지. 이 토지 관계는 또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이렇게 네 방향으로 나눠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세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는 뭐 고대나 중세나 조선이나 똑같아요. 일반 농민들, 일반 백성들이 내는 세금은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세 가지인데요. 자, 하나씩 하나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 있을까요? 자, 먼저 첫 번째 빙고 두둔두둔. 예, 바로 조세가 있습니다. 자, 이 조세는요, 좀 이렇게 이 조세의 좀 협의에 좀 이렇게 좁은 개념의 조세라고 보시면 돼요. 다른 말로 전세라고도 합니다. 전, 밭전자를 얘기하는 것이죠. 토지에서 나오는 세금, 좀 좁은 그 개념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세는요, 토지세를 의미하는 것이다 라는 거 일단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요. 이건 내야 되고요. 그러니까 그 지역, 그 땅에서 나오는 세금의 일부분, 뭐 대략 한 10분의 1 정도 내라고 봅시다 한번. 그 다음에 공납이라는 게 있어요. 공납. 자, 이 공납은 뭐냐면 그 지역에 특산물을 내는 것이었습니다. 특산물을 내는 것이었습니다. 옛날에 제가 살았던 동네가 대조동이었는데 대조동에는요, 대추나무가 그렇게 많았습니다. 그럼 그 동네의 그 특산물은 대추가 되는 거예요. 뭐 이런 거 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냐면 여러분들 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역. 역은 뭐냐면 예, 노동력을 제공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건 뭐 노동력 제공은 뭐 지금도 있잖아요. 남성들 같은 경우에는 군대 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노동력 자신의 어떤 그 힘을 제공하는 것이죠. 뭐 또는 성쌓기라든지 뭐 이런 데 동원되는 어떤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는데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옛날 사람들이 내는 그 세금의 형태다라는 겁니다. 조세, 공납, 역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걸 국가가 거두어서 국가가 활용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면 어디에 누군가 얼마만큼 토지가 있는지, 그리고 어느 마을에 어떤 특산물이 있는지, 그리고 어디에 사람들이 많이 있는지 정확히 파악이 되어야 세금을 거두어서 국가가 운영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정리해 놓은 문서가 있단 말이에요. 그 문서가 무엇이다? 그 문서가 바로 통일신라 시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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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정, 네, 민정 문서. 네, 민정. 제가 이렇게 모시고 계신 분의 성함이기 때문에 함부로 부르면 안 돼요. 그래서 민정, 네, 이렇게 불러야 됩니다. 네. 민정 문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민정 문서. 자, 이 민정문서의 목적은 명확합니다. 네, 이 민정문서의 목적은 자, 저런 거 거두기 위해서다라는 거. 그래서 이 민정문서의 어떤 그 작성 목적은 뭐냐면 바로 조세 수취. 조세 수취를 위해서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그런 기본적 자료를 걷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만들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죠? 예, 여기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이다라는 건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요 조세 수취를 위해서 이게 만들었던 요게 이제 나중에 이제 분화가 돼요. 고려시대하고 예, 조선시대가 되면 이게 이제 어떻게 나눠지냐면 사람을 조사하는 것은 호적으로, 호적으로. 그리고 이 토지를 조사한 것. 토지를 조사한 것은 양안, 토지 대장이에요. 예, 양안. 요렇게 이제 분화가 될 거예요. 그런데 통일신라, 신라시대는 이렇게 민정, 예, 문서라는 사실, 민정, 문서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아, 그런데 놀랍게도 이 민정 문서는요, 어디에서 발견되었냐면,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발견된 게 아니라 일본에서 발견돼요. 일본에서. 자, 이게 일본에서 발견이 되었는데, 요 발견된 내용을 살펴보니까 이게 어느 지역에 있었던 거였냐면, 우리 앞에서 배웠죠, 여러분들. 바로 서원경 지역에 대한 자료였어요. 서원경. 자, 서원경은 여러분들 어디라 그랬죠? 예, 청주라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지금의 청주, 오소경 중에 하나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이 청주하면 여러분들 딱 떠올라야 되는 것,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청주. 예, 청주하면 그렇죠. 바로 직지와도 연결이 돼야 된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직지심체요절 이것과도 연결돼야 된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이 민정문서를 그럼 작성하는 주체가 누구냔 말이에요. 이 민정문서를 작성하는 주체는 바로 그 지역 촌. 촌락이 어떤 사람, 촌락이 어떤 특산물 이런 것들을 조사하는 거니까 그 촌주가, 이건 촌주가 작성을 하고요. 예, 3년마다, 네, 3년마다 한 번씩 이렇게 작성을 하는 모습들, 이게 바로 민정문서의 특징이다 라고 하는 거. 여러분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 민정문서는요. 그래서 꼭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항상 발음 조심하시고요. 예, 의미 없이 그냥 부르시면 안 돼요. 민정, 네, 문서. <laughs> 헐, 네. <laughs> 아, 뭐 그럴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민정문서 여러분들, 이 세금을 거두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문서라는 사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기억을 좀 해놓으셔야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어떤 개념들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한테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빠밤빠밤 됐고, 자, 이렇게 조세는 이제 해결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토지, 그 다음 두 번째로 중요한 건 토지. 자, 토지는 이제 기본적으로 두 개의 종류로 나눌 수 있어요. 소유권과 관련된 또는 수조권과 관련된. 자, 먼저 수조권과 관련된 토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조권. 수조권과 관련된 토지. 자, 이 수조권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한테 주는 거냐면, 네, 바로 예, 관리에게 주는, 관리에게 주는 예, 그런 권리다. 월급 개념, 연봉 개념으로 준다 그랬죠. 아, 그게 어떤 게 있다? 바로 관료전과 녹읍이라는 형태로 신라시대는 존재하고 있더라 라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거 아시죠? 예, 신문왕 때 관료전을 지급하고 녹읍을 폐지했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왜? 왕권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신문왕의 개혁 속에서 나왔던 부분들이라고 설명드렸는데, 이 관료전과 녹읍의 차이점은 뭐라고 제가 설명드렸습니까? 네, 맞습니다. 뿜뿜뿜뿜뿜뿜 빰빰빰빰빰빰. 바로 노동력이에요, 노동력. 자, 이 노동력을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관료전은 뚠뚠 뚠뚠. 네, 관료전은 뚠뚠. 네, 관료전은 노동력을 수취할 수 없어요. 반면에 녹읍은 뚠뚠뚠 뚠뚠뚠.
노동력을 수취할 수 있다. 이러니까 이 노동력이 군사력으로 전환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 신문왕의 개혁 속에서 왕권을 강화시켜야 되기 때문에 바로 이 군사력, 이거를 막을 필요가 있었겠죠. 귀족들이 갖는 군사력을. 그래서 관료전을 지급하고 녹읍을 폐지하는 개혁을 신문왕이 단행하고 있더라라는 거 여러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근데 이런 수조권만 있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 소유권과 관련된 토지도 있습니다. 소유권과 관련된 토지도 있습니다. 자, 이 소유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바로 백성들이 되겠죠. 백성들. 자, 이 백성들과 관련된 그런 토지가 있는데요. 자, 그 토지는 뭐가 있냐면요. 뚜두둔둔둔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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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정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정전. 정전. 네. 자, 이 정전이라고 하는 거는요. 이건 이제 성덕왕 때 지급이 되었던 것인데, 이건 이제 백성들한테 나눠준 토지예요. 근데 뭐 이게 진짜 나눠줬느냐에 대한 여러 가지 썰은 있습니다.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토지를 인정해 준 것이다. 뭐 이제 실제로 나눠준 게 되는 것이죠. 예, 그런 어떤 모습들로 이제 해석도 됩니다. 어쨌건 이건 백성들 소유권과 관련된 그 토지가 바로 정전이다라는 겁니다. 이 정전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나중에 고려나 조선시대로 오면요, 민전이라는 이름으로 또 바뀌게 될 겁니다. 어쨌건 정전, 민전, 이런 것들은 모두 다 소유권과 관련된 것이다 라는 거 하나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해드리면요, 이 정전이라는 개념은요, 예, 고려시대와 조선시대로 오면, 고려시대와 조선시대로 오면 이거는 바로 민전, 모두 이건 다 소유권과 관련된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자고요. 자, 지금 토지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등장하고 있는데, 자, 이 토지들을 한번 좀 쭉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면 어떤 식으로 정리가 되냐면, 자, 먼저 녹읍이 이제 먼저 있었고요. 예, 이제 요 토지를 한번 정리해 보는 거예요. 정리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우리 지금. 자, 녹읍이 있었고요. 녹읍이 있었고, 예, 그 다음에 관료전이 등장을 해요. 관료전이 등장을 하고, 네, 그 다음에 녹읍이 폐지가 돼요. 녹읍이, 예, 폐지가 됩니다. 그죠? 폐지가 되고, 이후에 정전이 지급이 되고, 그리고 나서 다시 녹읍이 부활을 해요. 요게 이제 순서야. 요게 순서야. 잘 아시겠지만 이 관료전을 지급하고 녹읍을 폐지시켰던 왕, 그 왕은 바로 예, 신문왕, newspaper king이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정전을 지급했던 왕은 바로 예, 성덕왕, 성덕왕이라고 설명드렸고요. 이 녹읍은 다시 부활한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여러분들. 네, 이건 바로 경덕왕 때, 경덕왕 때 이런 어떤 모습들로 변천해 나가더라. 이게 바로 토지와 관련된 어떤 그런 내용들이니까 한번 여러분 정리를 좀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좋습니다. 자, 토지 한번 정리했고요. 우리 지금 복습하는 거예요. 새로운 거 하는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여러분 눈빛이 new해? 어? 새로운 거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 지금 배운 거를 복습할 뿐이에요. 자, 다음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에서 보면요. 일단 이제 사람들이 이제 물건을 사고 파는 시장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경주 이 지증왕 때 시장을 하나 만들어 내지요. 자, 그 시장이 어떤 시장이었습니까? 바로 동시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동시, 그죠? 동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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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 이게 좀 더 내려가 볼까요? 자, 이렇게 내려가서 동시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동시. 그리고 이 동시를 관리하는 관청, 이걸 동시전이라고 하죠. 이 동시전과 관련된 왕은 누구였습니까, 여러분들? 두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배웠습니다. 예, 바로 지증왕이었습니다. 지증왕. 자, 그런데 이 통일신라가 되면서 여러분들, 통일신라가 되면서 두루루루루루 당연히 경주의 인구는 세질 수밖에 많아질 수밖에 없겠잖아요. 그럼 이제 동시 하나는 부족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서쪽에도 시장이 생기고 남쪽에도 시장이 생기고, 그죠? 이렇게 서시와 남시가 통일신라가 되면서, 예, 통일신라가 되면서 생겨나고 있더라라는 것도 하나 기억을 좀 해놓으세요. 이건 뭐 외울 필요가 없이 당연히, 네, 당연히 경주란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나타나는 자연적인 현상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조세와 토지와 경제활동을 살펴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무역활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통일신라 시대를 한번 좀 제가 집중적으로 볼 텐데, 통일신라 시대는 어떤 시대냐면 우리 고대사에서 가장 그래도 평화로웠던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보세요. 그 앞에 가지는 삼국전쟁, 장난 아니었잖아요, 여러분들. 거의 뭐 끊임없는 전쟁. 그리고 통일신라 뒤에 나오는 고려 외침이 장난이 아니에요. 예, 10세기, 11세기 거란 쳐들어오죠. 12세기 여진 쳐들어오죠. 13세기 몽골 쳐들어오죠. 14세기 홍건적과 왜구 쳐들어오죠. 난리도 아니에요. 근데 그 앞뒤로 정말 몇백 년 동안 전쟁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딱 한 200여 년 동안, 예, 전쟁이 없었던 시기가 있어요. 이게 바로 큰 전쟁이 없었던 시기가 바로 통일신라 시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시기를 살았던, 왜냐하면 이때는 중국의 당나라가 굉장히 안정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어떤 전쟁이 이제 펼쳐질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 예, 그래서 상당히 평화로운 시기를 살았던 요 시기. 예, 그런 게 당연히 무역 활동도 활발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가끔은 그런 생각이에요. 예, 전쟁이 없는 시기에 살았던 사람들 참 복받은 사람들이라고. 우리 역사를 이렇게 쭉 보면 끊임없는 전쟁이 계속 진행됩니다. 그 속에서 얼마나 이름 없는 아무개들이 그 전쟁터에 동원되어서, 왜냐하면 동원될 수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노동력, 군사력 동원돼야 되니까, 그죠? 의무적으로 이제 가야 된단 말이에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니까 가슴이 좀 짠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지금 우리가 전쟁 없는 이 시기에 살고 있는 게 이 얼마나 행운이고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다시 한번 역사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자, 좋습니다. 자, 이래서 이제 굉장히 무역이 이제 활성화됐는데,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무역들이 있는지 한번 볼 텐데, 우선 여러분들 이제 이 무역에서 제일 중요한 것들을 한번 찾아봐라 라고 한다면 뭐니 뭐니 해도 장보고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죠? 장보고가 활동했던 그 공간들 제가 앞 시간에서 설명을 드렸던 내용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법화원과 청해진. 네, 여기가 바로 장보고의 활동 무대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장보고. 바다의 신, 해신. 네, 장보고. 정말 푸른 바다를 건넜던 그런 모습들. 누구와 비교하지 않고 자신이 활 잘 쏘는 걸로 인생을 디자인했던 그런 장보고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법화원과 청해진 한번 기억해 보셔야 되는데, 이게 이제 만들어진 이유는 뭐냐면, 장보고가 돈을 많이 벌었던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이 중국과의 어떤 그 교역들이 활성화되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신라인들도요, 굉장히 많이 중국으로 많이 넘어가요. 뭐 옛날에 여러분 1960년대, 70년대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국으로 굉장히 이민 많이 가지 않습니까? 그죠? 예, 똑같아요. 여기도 많이 가가지고 당나라 굉장히 안정화돼 있고 가서 돈 좀 벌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신라인들이 굉장히 많이 가서 거기서 마치 코리아타운처럼 신라타운을 만들어요. 예, 그런 걸 뭐라고 하냐면 바로 신라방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신라방. 신라방, 그 다음에 또 뭐 신라소, 그 다음에 뭐 신라원, 뭐 신라소 같은 경우는 어떤 그런 이런 것들을 관리 감독해주는 어떤 그런 기구고요. 신라원이라고 하는 것은 뭐 사찰 같은 뭐 그런 개념이 되겠죠. 신라원 같은 경우는 뭐 이제 뭐 그 어떤 사람들이 묵는 장소들 뭐 이런 것들을 제공해주는 어떤 그런 곳들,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래서 굉장히 어떤 신라인들이 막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도도도도도 굉장히 많이 있는 그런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무역들이 활성화되는 과정 속에서 이 장보고라는 사람이 쫙쫙 이 신라인들 네트워크를 만들어가지고 무역업에 뛰어들고 엄청난 돈을 벌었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신라를 한번 살펴보면요. 이런 어떤 무역 활성화 속에서 국제무역항이 있어요. 예, 국제무역항이 어디냐면 바로 경주와 가까운 곳. 항상 그래요. 국제무역항이라고 하는 것은 수도. 왜냐하면 외국에서 물건이 들어왔을 때 그 물건을 소비할 수 있는 사람들은 바로 귀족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귀족들이 모여 있는 수도에 가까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자, 바로 경주와 가까이 있는 곳 어디였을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울산항이 있습니다. 울산항. 이 울산항이 국제무역항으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더라. 그래서 여러분들 이 울산항 쪽으로 굉장히 많은 외국 상인들이 물밀듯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특히 이제 아라비아 상인들 있잖아요. 예, 저쪽 중동, 페르시아 쪽.
네, 이런 아라비아 상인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그 이유일까요? 이런 서역 지역, 서역 지역의 어떤 그 사람들이 여기 이 경주에 머물면서 또 여기서 정착하면서 사는 모습들도 보여요. 그런 예를 한번 본다면 원성왕릉 있잖아요. 예, 원성왕릉에 보시면 원성왕릉에 그 무인상이 있어요. 예, 원성왕릉 무인상. 원성왕릉 무인상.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에요. 예, 딱 보면 외국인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외국과의 어떤 교류를 보여주는 어떤 그런 내용들 뿐만 아니라 또 뭐가 있냐면, 예, 여기 이제 유리, 페르시아 유리들 있죠, 유리들. 이런 유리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 아, 정말 이 국제무역항으로서 울산항이 빠글빠글빠글빠글 되는 어떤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국과의 직교역이 또 이제 가능했던 지역이 있잖아요. 바로 예, 이 지금 이제 화성시 이쪽에 있는 당항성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당항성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당항성. 여러분들 이 당항성, 한강 지역을 장악하면서 중국과의 어떤 직교역이 가능해질 수 있었던 그런 배경, 예, 직교역이 가능해질 수 있었던 배경, 중국 당나라로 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배경, 그 토대를 세웠던 왕이 누구죠, 여러분들? 네, 바로 진흥왕이 되겠습니다. 진흥왕. 진흥왕이 한강 장악하고 북한산비 빵 세우고 이러면서 중국과 어떤 직교역이 가능해졌고, 이런 것들이 토대가 되어서 바로 신라의 삼국 통일이 가능해졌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죠? 이런 모습들이 지금 이제 신라에선 주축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면 여러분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청해진은 여러분 어딘지 아시죠? 지금의 바로 완도가 되겠습니다. 완도. 완도의 김이 맛있죠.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러한 모습들이 있는데, 그럼 이렇게 그 남곡, 신라만 그런 거냐? 아닙니다. 발해 역시 굉장히 많이 발달한 모습들, 중국과의 어떤 교류를 굉장히 많이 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발해는 우리가 이제 상경성을 좀 중심으로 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지금 한 상경성이 있을 텐데, 네, 발해 상경성. 발해 상경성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많이 움직여요. 실질적인 도읍지였으니까요. 자, 그래서 발해를 한번 좀 살펴볼 텐데, 발해 역시 이 중국과의 교류가 많으니까 이 당나라 사람들이 여기다가 이제 발해관이라고 하는 것을 세워줍니다. 발해관이라는 것을. 발해관. 그래서 이제 발해인들이 와가지고 숙소로 묵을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장소들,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어떤 모습들을 보이고 있죠. 요거는 이제 당이 지금 이런 것들을 배려해 주는 거예요. 당이 이제 만든 발해관도 있다라는 건데, 이 발해의 어떤 교역로를 보면요, 굉장히 다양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교역로를 보면 우선 출발 이쪽으로 가면 이게 거란도예요. 거란도.
이쪽으로 하면 거란으로 가고요. 자, 그 다음에 출발. 자, 요렇게 와서 요렇게 여기 지금 남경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오는 여기. 여기는 어디로 갈까요? 여기는 이제 신라로 가야지, 신라로. 요걸 신라도라 그래, 신라도. 신라도. 그 다음에 이렇게 와서 또 이제 또 일본 쪽으로 갑니다. 일본 쪽으로. 자, 이것은 일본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일본도다라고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또 있어요, 여러분들. 발해에서 출발해가지고 좀 이렇게 이쪽 루트로 가는 거죠. 그럼 어디로 갈까요, 여러분? 당 쪽으로 가는 거죠. 중국 쪽으로 가는 거잖아요. 이건 이제 조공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중국이 이제 조공 책봉 관계니까, 이때 아시아의 관계가. 그래서 이거는 중국 당나라로 가는 조공도, 이런 어떤 그 길들이 이렇게 많이 있더라라는 겁니다. 특히 발해의 어떤 뭐 유명한 그 제품이 있다면 발해에서는 여러분, 예, 여러분 오경 15부 62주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 15부 중에서 솔빈부라고 있어요. 솔빈부. 이 솔빈부의 말이 아주 또 유명했답니다. 솔빈부의 말, 정말 이게 명마, 최고의 말로 평가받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인기가 있었다라는 거. 그렇죠. 이게 만주 지역에서 말 키우기 정말 좋잖아요. 그죠? 이런 모습들을 통해 가지고 굉장히 활성화된 어떤 그런 교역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활성화는 바로 전쟁이 없었던 평화로운 시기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그 앞뒤 있는 시기보다 평화로운 시기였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것. 지금 우리가 이렇게 그래도 무역을 통해 가지고 정말 세계 손에 꼽는 어떤 그런 나라로 지금 자리 잡고 있는 것도 전쟁의 상처를 끝내고 이제 우리 굉장히 지금 경제 발전하면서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혜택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게 뭐 지금도 뭐 많은 문제점은 있지만 그래도 역사를 이렇게 쭉 보다 보면 단군 이래 가장 잘 살았던 시기, 그 시기가 지금이에요. 우린 지금 그런 시기에 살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쨌건 이 당나라가 이게 안정화된 이 시기, 동북아의 안정화된 시기, 이런 시기를 틈타가지고 상당히 이 한반도도 안정화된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었다라는 것. 그래서 이렇게 경제가 활성화됐다는 것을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